생크림까지 있네? 너무 맛있다.
저희 동네에 있는 제일 큰 쇼핑몰이에요.
로마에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백화점입니다.
네.
오, 주소양 꽉 찼어.
그 앞에서 사람들 열나는지 감지하는 열감지 카메라로 사람들을 찍더라고요. 줄 서 있습니다.
뭐야? 애플 주식을 사야 된다.
애플 줄 서 있어요.
애플 주식을 사야 됩니다.
보잉 팔고 애플 살까요? 사람들이 옷가게 입장하려고 다 줄 서서 기다리고 있고요. 시큐리티가 다니고요. 시큐리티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H&M에 줄 엄청 서 있네요. H&M 줄이 베네통까지 서 있습니다. 쉴 수 있었던 곳은 아예 못 앉게 이렇게 바리게이트를 쳐놨고요. 메디아월드는 줄이 없습니다.
2층은 줄일 수도 있어요.
아, 어제가 오픈일이어서 어제가 더 많았을 것 같다고요?
오픈은. 네.
딱히 막 그렇게 재오픈 세일 이런 건 없네요.
신제품들은 가격이 그대로입니다. 이걸 사야겠군요. 고프로.
고프로요? 네, 뭐 필요 없습니다.
그랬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대충 뭐 찍죠 뭐. 제가 제일 끌리는 거요? 전 제일 비싼 게 끌리죠.
이런 거, 시원하고 좋은데?
나도 이런 게 좋은데. 짜라줄. 하자.
네?
난 너무 힘들어.
집에 갈 거여서 지금 집에 가는 중이에요. 이쪽은 식당 코너인데, 식당 코너는
하나도 안 열었네?
하나도까지는 아니고, 반 정도 열고 반 정도 닫았네.
아, 좀 열긴 열었네? 힘들어서 앉고 싶어도 앉을 수가 없어요.
안 돼요.
아직도 게이밍 사고 싶어?
게이밍 하고 싶어요.
저는 전자상가에 와 있습니다.
용량이 제일 많은 게 200기가예요. 200기가. 사줄까요?
네.
200기가짜리?
네.
200기가
근데 200기가를 넣으면 안 느려질까요?
느려질 것 같진 않은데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왜?
200기가를 넣으면은 총 기가가 328기가예요.
너무 많을까봐요?
너무 적을까봐.
아, 너무 적을까봐?
적진 않을 것 같은데.
유튜브도 확 내리긴 확 내렸네.
진짜 싸다. 아, 여기 훨씬 싸네.
느낌이 확실히 싸다는 느낌이 있어요. 가격이 안 써져 있어.
제가 아이폰이랑 갤럭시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갤럭시를 주문했습니다. 이 녀석을 하늘색으로. 예쁘죠? 저거 갖고 싶습니다.
어떤 거요?
뭐가 갖고 싶는지 물어보셨죠?
아니요, 아니요.
아까 물어보셨잖아요. 뭐가 갖고 싶은지.
아니요.
아니, 아까 뭐가 갖고 싶은지 분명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49유로예요.
아, 한 달에.
<laughs> 어? 눈치 안 챘네? 10번 내야 돼요.
할부를 49유로를 10번 내.
진짜 가격이 많이 내린 것 같아요.
노트북?
5유로 정도 싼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진짜 좀 싸긴 싸더라.
여기가 진짜 싸네.
앞으로 인터넷 아니면은 우니에우로에서 사야겠네. 장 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젤라또 하나를 먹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부터 샨토끼 다이어트를 시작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 젤라또를 먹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젤라또 집이거든요. 피스타키오는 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 젤라테리아 이름이 뭐죠?
세티모 구스토.
셉티모 구스토. 어디 동네에 있는 거죠?
여기는요, 로마 북쪽이에요. 그래서 여기 살지 않는 이상, 이 동네 살지 않는 이상 오기 힘들어요.
맞아, 오기 힘들어요. 우리 동네예요. 저희도 로마 북쪽에 살거든요. 우리 완전 우리 동네는 아닌데.
5분 거리?
5분 거리.
차로 5분 거리입니다. 차로.
아, 맞아요. 여기 피스타치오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로마 놀러 오시면 사드릴게요. 피스타치오. 놀러 오세요. 제발.
그러다가 다 놀러와요.
추부나 좋은데? 우리 집에 잠잘 때도 많잖아. 놀러와요. 로마가 길이 진짜 좋아졌죠?
많이 좋아졌어요. 이쪽 동네가 신축 공사를 엄청 많이 해서 길도 새로 뚫은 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기 우리 외출 금지령 할 동안 도로 공사 많이 했나 봐요. 구멍 뚫렸던 거 많이 없어졌어요. 새로 지금 슈퍼 가고 있어요. 우리 오늘 뭐 사야 되죠? 다이어트 식품만 사면 되죠?
햄맥비어였습니다. 드디어 오늘 저번에 받았던 재난지원금으로 장을 봤습니다. 100유로치 받고요. 아직 100유로가 남아있어요. 저번에 왜 못 받는지 아까 설명해드렸는데 바람이 불어서 안 들렸을까봐 다시 설명해드릴게요. 그 재난지원금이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바코드를 다운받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그 슈퍼에서 로그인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비밀번호가 틀렸다고 나오고.
아니, 로그인, 아니, 아니. 인터넷이 인터넷으로 다운받는 거라서 미리 다운을 받았어요, 제가.
아, 네네네.
바코드를 미리 다운을 받았는데 오류가 생기면서 그 직원이 다시 한번 접속을 해가지고 바코드를 새로 받아라. 지금 오류가 걸린다.
아, 바코드를 너무 일찍 다운받았나 봐요, 제 생각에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게 주의하셔야 될 게, 재난지원금 쓰실 때 바코드로 계산하실 거면 바코드를 계산 직전에 다운받으시길 바랍니다. 너무 일찍 다운받으시지 마세요. 아무튼 저희는 성공을 했습니다.